저는 새로도 반갑습니다. 김재원입니다. 오늘은 이렐리아를 할 건데요. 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제가 이렐리아 매드무비를 보고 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매우 지금 이거 하고 뽕이 찬 상태고요. 이 매드무비 보니까 막 미니언 슈슈슈슈 탄 다음에 상대 타 막 딸피로 막 잡고 마지막에 좀 무빙 좀 치다가 스킬 다 피하고 2로 기절시킨 다음에 QQ에서 마무리하고 그런 거 살짝 기대되는 부분이고요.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미니언 생성까지 30.
사이온님, 님 큰이남, 저 이렐 매드무비 보고 왔음. 키키 헉! 벌써부터 긴장하는 상대편. 자, 일단은 기선제압했습니다.
다들 따라와 주겠지.
상대 사이온. 바지 좀 챙겨옴. 야스오도 지금 긴장했습니다. 저랑 키아나 때문에. 그냥 다 벗고 변기에서 하셈. 아하, 그런 방법이? 풀숲 가면은 사이온 Q 쓰고 있겠지?
이보다 큰 부담이 있을까?
안녕하세요.
니가 거기서 왜 나와? 자, 매우 긴장하고 있죠 상대.
조약돌이
이렐리아 매드무비 보고는 이렐리아 다르거든요. 자, 알아두셔야 될 게 있는데 저는 점합니다. 텔포는 제가 이길 수 있어요. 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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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촥. 나이스. 어때? 거슬리지 친구야? 상대가 안 오고 있습니다. 지금 저한테 개쫄았다는 뜻이죠. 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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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슉. <laughs> 띠껍지? 이 친구야 띠껍지? 내가 슉 밀고 집에 갑시다 이제. 아주 좋아요. 미니언 2배 차이. 저는 몰락한 왕의 검 갈 거고요. 자, 이러면은 제가 라인을 밀릴 수 있게 됩니다.
침략자의 연명인지
드디어. 뭐지? 일부러 못한 척하기 어땠었나요? 아하, 많이 때려줬어요 그래도.
안녕하세요.
아! 궁만 안 뺐으면은 매드무비에서는 이거 미니언 다 잡던데? 미니언 슉슉슉 한 다음에 스킬 다 피한 다음에 와리가리 한 다음에 다 잡던데. 이상하다.
굴복하느니 죽음을 택하겠어.
나 하나도 안 꿀려요. 나 매드무비 보고 왔어요. 이래봐도 매드무비에선 이런 거 다 역전해요. 원래 진정한 매드무비는 강한 상태에서 압도하는 게 아니라 질 것 같은 상황에서 갑자기 역전한 그런 게 매드무비거든요. 그 상황을 만들었다 내가 지금.
검과 하나가 되면
와우, 나이스. <laughs> 응, 와봐 사요나. 응. 상대를 완벽하게 제압했어요. 누누가 와도 괜찮아.
준비 운동 좀 할 걸 그랬나?
응?
너희들은 바다를 건너오지 말았어야.
다행이다 다행이다. 휴, 휴. 와, 포탑 털다가 내 목숨이 털릴 뻔했네. 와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헤, 멋있었지? 근데 너 왜 데미지가 안 다냐, 사이오나? 얘가 이제 자기가 이긴다고 생각하나? 갑자기 라인을 쭉 밀기 시작하네 얘가.
날 살려둔 게 저들의 실수.
나 겁먹은 척.
습니다.
되겠냐 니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수고. 안 죽었어?
안녕하세요.
어, 무서웠어. 야, 누누가 오냐? 야, 따. 어? 내가 잡았다, 싸. <laughs> 괜찮아, 괜찮아. 다이애나 걱정 마. 내가 이거 포탑 부셔줄게, 걱정 마. 3, 2, 2, 땡. 나이스. 와, 이렐리아 잘 컸다. 이렐리아 잘 컸습니다. 그리고 상대가 AD가 많으니까 이거 가지고 이제 사실 웬만한 애들이어도 나를 못 막지 않을까 지금? 이제 상대가 두 명까지 와도 나는 따고 갈 수 있을 것 같아.
춤을 추라고 이 칼날과 함께 말이야.
그런 자신감이 생겼다 이 말이에요. 미니언은 좀 아껴두면서, 미니언은 나한테 좋은 애들이거든. 상대 미니언은 내 편이야. 내 스택을 위한 나의 편.
우리 짓밟혔을 때 더 날카롭게 빛나지.
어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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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이거 밀면 돼. 야, 일로와, 일로와.
될 것 같다는
와, 제발! <laughs> 나이스. <laughs> 오, 좋았다.
아이오니아 땅에서 아이오니아인과 싸우지 말라는 속담이 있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괜찮아요. 우리 팀 오고 있어요. 자, 잘 빠져주고. 좋아요. 노리고 있었죠. 와우, 나이스. 슉슉슉슉 슉 슉. 이히히 이히. 아. <laughs> 아, 이 정도 실수는 애교 아닐까? 자, 이제 펜처님 매드무비 브금 당연히 들고 오셨겠죠?
자세가 흐트러졌어. 이런 모습일 순 없지.
곧 있으면 쓰시면 됩니다. 자, 매드무비 까비
I get lost sometimes.
다음에 틀어주세요.
When I got you, it's all gonna be alright. Thinking about all the things we did tonight. What a time to be alive. Just you and I. Just you and I. Only you.
<laughs> 뭐 있었나요?
이제
간지가 났었나요?
사방에서
아! 아직 매드무비 완성 안 됐는데. 그래도 좀 멋있는 장면 있지 않았나? 이거 편집자님이 어떻게 잘 편집해주시면은 이게 살짝 좀 사기 좀 치시면은 좀 멋있게 나올 것 같은데. 우리 편집자님이 아니 이런 거 가지고 뭘 편집하란 거야 할 수 있으니까. 자, 매드무비 브금 on!
하나뿐인 목숨 아이오니아를 위해.
자, 그러면 지금까지 김재원이었고요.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
죽음을.
Code, code, 2, 3, 4, code, code, 2, 3, 4, yes, sir. 2, 3, 4, duty.